안녕하세요, 아지겜입니다. 오늘 할 리뷰는 MG 백식 이 점 영입니다. 네, 제가 요즘 바빠서 리뷰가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두 개를 업로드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백식 이 점 영은 이천십오 년 오월에 발매했고 가격은 육천팔백 엔, 국내에서는 육만 팔천 원에서 팔만 원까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기동전사 제타 건담에 등장하며 그분 기체입니다. 심지어 여기선 선글라스도 쓰고 핸섬한 그분을 볼 수 있습니다. 역시 명점답게 프라모델도 잘 나온 점, 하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설명할게요. 외장의 금색이 특징이며 구판과 전혀 다른 도색으로 화려한 금색 코팅이 인상적입니다. 그럼 외형부터 볼게요. 이걸 보면 화려한 금색과 함께 샤프해지고 늘씬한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보일지 몰라도 금색 코팅이 전부 커버하고 있고 백팩에 부스터, 윙이 있습니다. 특히 디테일 부분이 예전 구판 백식보다 더 좋아졌고 가동률도 너무 좋게 개선이 되어 나왔습니다. 가동률을 보면 자, 머리 자유롭게 회전 가능합니다. 상하 좌우 다 가동이 됩니다. 팔 완벽히 접혀지고요. 또한 어깨 자체가 개선이 되어 뉴건담 사자비처럼 이렇게 볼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어요. 이 가동 포인트는 어깨 프레임 자체가 이렇게 뽑혀, 이렇게 뽑혀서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개선이 컸습니다. 진짜로요. 구판은 그냥 막대기 하나 달려있는 그냥 몰드였어요. 손은 전지가동식이며, 보이시죠? 전지가동식이며 통짜 파츠가 아닌 조립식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고정성도 조립식이 훨씬 낫습니다. 허리는 축관절로 되어 있어서 상하, 좌우 전부 가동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콕피트 열 때 여기 가운데 부분을 벌리고 벌린 상태에서 이쪽을 열면 안에 그분이 타고 계십니다. 허리는 완벽히 접히고 발목 프레임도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볼관절로 돼 있어서 자유롭게 가동이 돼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리 앞쪽에 실린더가 은색으로 돼 있어서 존재합니다. 이게 또 개별 가동으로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백식의 가장 좋은 점, 고관절입니다. 딱 보이시면 원래 이렇게 보통 엠지들은 이렇게 고관절이 이게 축관절로 이렇게 이루어졌지만 얘는 추가적으로 이쪽 부분이 열립니다. 추가적으로 이중으로 관절이, 고관절이 움직여줍니다. 이 부분 덕분에 아무런 제약 없이 가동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리 이렇게 접혀지는 것까지 구현해 주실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진짜 구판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보면 색분할도 완벽히 전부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윙 자체가 구판보다 더 디테일해졌습니다. 구판은 몰드가 여기 끝부분만 존재했었는데 이 점 영은 네, 몰드 깡패가 돼버렸습니다. 진짜 와, 여기 연결 부위도 축관절로 돼 있어서 자유롭게 가동이 되게끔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꺾여서 가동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빔라이플, 그리고 바주카, 그리고 여기 뒤쪽 부분에 빔사벨 두 자루가 있습니다. 좀 꽤 심플하죠? 자, 빔라이플은 음, 색분할, 전부 파츠 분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손잡이 부분에 조인트가 있어서 보시면 이렇게 조인트가 존재하죠? 이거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요. 이 조인트가 손의 고정성도 탄탄하게 해주며 앞으로 당기고 위에 파츠를 눌러주시면 여기 백팩 쪽에 수납하는 조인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꽂아서 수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주카. 바주카는 몰드 심플하고 구판보다 얄쌍하게 나왔습니다.
탄창도 교체가 가능한데 저 여기서 깜짝 놀랐어요. 탄창 이렇게 가-, 교체가 되는데 안에 탄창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재현을 해준다니, 와, 역시 인기 많은 제품은 어쩔 수가 없네요. 그리고 얘도 여기 조인트가 존재합니다. 이 조인트로도 백팩에 수납이 가능합니다. 빔사벨 뒤쪽 스커트 부분에 있습니다. 어, 뭐 몰드? 다른 일반 키트들에 비해 몰드도 좀 디테일하게 넣어준 점. 하지만 이 키트는 이게 무장이 끝입니다. 외형, 프레임, 가동성 정말 다 좋지만 큰 단점이 있습니다. 금색 코팅이 단점인데요. 그 이유는 다른 백식 키트들은 유광이나 똥색으로 나온 반면 이 점 영은 엑스트라 피니시풍 버전으로 나와 방광 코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 좋은데 첫 번째, 먹선을 못 넣습니다. 왜냐고요? 먹선을 넣으면 코팅이 벗겨져요. 심지어 이 펜으로 해도 벗겨집니다. 두 번째, 쉽게 긁히고 언더게이트라 해도 팔목 쪽 빔사벨 부분은 일반 게이트 처리로 돼 있어 니퍼로 잘 잘라도 코팅이 벗겨져 있는 걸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조형이 조금 이상해서 잘 안 비춰지는데 제가 이거를 와, 이거 안 보이게 하려고 진짜 별별 수를 다 썼어요. 하지만 보이시면 이렇게 벗겨진 거 보이시죠? 이 부분 빔사벨 뒤쪽 보시면 이렇게 코팅이 벗겨집니다. 이 부분도 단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다리 가동을 하는데요. 보시면요, 얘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는 이 스커트가 앞으로 튕겨 날아가 버립니다. 아, 코팅 긁혀서 벗겨지는데 이것도 튕겨 나가가지고 긁히면은 진짜 얘는 손이, 아, 너무 손 진짜 잘 타도 문제고 관리도 문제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습식 데칼 전혀 안 되고 건식 데칼을 붙일 때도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긁혀서 코팅이 벗겨지거든요. 다섯 번째, 가격입니다. 왜냐면 런너 열네 장, 무장 심플하게 세 종류인데 코팅값 때문에 더럽게 비쌉니다. 일반판 아무 엠지도 런너 열네 장이면 삼천 엔이나 사천 엔 정도인데 얘는 육천팔백 엔 정도입니다. 한국에선 거의 팔만 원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죠. 네, 이렇게 백식 이 점 영을 리뷰했습니다. 정말 조심스럽게 조립해야 되고 가격 깡패라 저도 구입할 때 고민을 많이 하고 산 키트입니다. 어린 분들은 사고 싶어도 가격 때문에 못 사는 분들도 많다 들었는데, 그래도 백식 자체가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군요. 그래서 사시는 분들도 많고요. 저는 조립한 지 일 년이 지나도 아직 튼튼합니다. 자, 다음 편 예고. 제타 건담 이 점 영 마음에 안 들어. 이 점 오나 삼 점 영 나오면 살 겁니다. 그래서 제타 건너가고 이 기체를 하겠습니다. 자, 얘 옆으로 밀고 엠지 버전 카토키 더블 제타 건담입니다. 제타 건담의 후속 기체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봐요.
People always talk about my come up, come up. Cause I've been going hard every summer, summer. Pussy wanna talk about numbers, but your manager buying twice, show so by me, ain't nobody out now that can touch us.